난주야, 뭐해? 똥 땄어. 응? 얘는 어제 새로 온 녀석입니다. 작은 거 두 마리는 딴 어항으로 가고 여기는 큰 거 두 마리만 있을 거예요. 얘 이름은 주주예요. 큰 난주가 두 마리니까 태국 난주를 엄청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보통 수족관에 들어오는 건 중국 난주라고 하니까, 근데 이 수족관은 다 태국 난주래요. 저 뒤에 큰 난주는 아직 자요. 얘들은 깼어요. 똥 언제 치우지? 오늘 좀 힘든데. 큰 난주 일어나봐. 누나 왔잖아. 귀여워. 얘는 왜 헤엄을 배심으로 치네. 뭐야? 큰 난주 깨는 중? 큰 난주랑 같은 수족관에서 데리고 왔어요. 귀여워. 얘는 수족관에 20일 동안 있었대요. 혼자만 있었어요. 금붕어도 외로움을 탄답니다. 말을 하면 좋겠다. 등 까진 건 차도가 딱히 없어요. 소금욕 괜히 건들고 싶지 않고 약욕으로 잘 밥을 주고 있답니다. 얘 별로 안 귀여운 것 같은데 이렇게 상면 관찰을 하면 확실히 상면 관찰이 모양이 더 귀엽더라고요. 귀여워. 얘네 둘은 상면 관찰이 귀엽고 우리 큰 난주 깨는 중. 얘는 다각도로 귀여워. 어떡해. 아직 깨는 중. 웃기죠? 금붕어 아직 깨는 중. <laughs> 신기하다. 오늘은 화면 전환이 좀 많네.
안녕. 퇴근하자마자 불 켜면 얘네들 뭐 할까? 로 찍어본 영상. 깨는 중. 정답은 깨는 중. 확실히 이렇게 어린애들이 아직 대사가 빨라서 그런가 엄청 빨리 깨고, 큰 난주는 수족관에서 1년 미만이라고 했는데 그건 거짓말 같아요. 뭐해, 거긴 갈 수 없어. 주주는 암컷 같아요. 주주랑 큰 난주, 얜 수컷이거든요. 아직도 추성이 보여요. 거울 봐? <laughs> 아, 얼른 샤워하고 똥 치워야겠다. 주말 출근했던 님 선생님들 수고하셨어요. 안녕.